아니 근데 진짜 많은 선물들을 주셨어요. 지금 쓰고 있는 얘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진짜 정말 정말 많은 선물들을 보내주셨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미 까서 쓰고 있는 것들도 있고 어, 지금 이제 새로 까볼 것들도 있고 한데 정말 다시 한 번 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키오프입니다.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번에 생일을 맞이해서 제주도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왔더니 굉장히 많은 선물들이 있네요. <laughs> 그러니까 제 이번 생일이 굉장히 특별했는데 저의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이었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생일을 맞이해서 제가 혼자 여행을 갔다 왔는데 어딜 갔다 왔냐면,
네, 다음 손님, 뒤에 손님 안쪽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제 보안 검색도 끝났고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스근하게 그냥 커피 한 잔 싹 할까? 줄 살벌하네 진짜. 줄 겁나 살벌하네.
Forsyth made the mistake.
이번 저의 목표는 바로 스쿠버다이빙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왔어요. 생각보다 머네요.
멀죠.
네. 했다고 나와서 그것까지 끝낼 것 같거든요.
또 저한테 보내주신
예, 예, 맞아요. 네, 진짜 이론, 이론 시험 하면서 이 장비도 겁나 열심히 공부했다고. 근데 막상 보니까 느낌이 다르다. 아, 아 무서워. 어떡하지? 수영장에 도착하자마자 장비들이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아, 이제, 이제, 이제 수영장 제한 수역? 제한 수역에서 수업을 받아야 되는데 수트는 입었는데 <laughs> 아, 너무 무서운데 어떡하지?
Who cares if we're famous? Cause the stars already know what our name is. And it's starting to align. We'll be lighting up.
아니 근데 솔직히 숙소가 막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다 보니까 별 기대가 없었는데 테라스가 예술이네. 와, 씨. 이건 미쳤다. 저 뒤에 지금 저, 저 보여?
여기 서서
조명?
실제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느낌.
진짜 길이 개빡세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내비게이션만 봐도 완전 꼬불꼬불 보이지 지금. 예. 지금 거의 이런 길이기 때문에 완전 열심히 집중해서 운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이런 차 하나 있으면 thank you라니까? 아, 그, 그 험난한 도로를 달려서 드디어 천백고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제 instagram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열한 시에 제 생일 기념 그리고 그냥 오랜만에 얘기 좀 할 겸 라이브를 킨다고 했어요. 물론 몇 명이나 들어올진 잘 모르겠지만. 아, 왜 아무도 대답을 안, 말을 안 쳐. 불안하게 이러지 마. 안 돼. 열두 시. 아, 여러분, 드디어 이십 대의 마지막 생일을 맞았습니다. 와, 우와. 어, 이거 봐, 이거 봐. 와, 감동이다 진짜. 네, 진짜 감동이다. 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지금 방송으로 제가 이십 대의 마지막 생일을 맞는 걸 다 같이 함께 했는데, 아, 진짜 느낌 너무 좋네요. 와, 네, 여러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너무 짜릿했습니다. 진짜 잊지 못할 생일인 것 같아요. 저의, 저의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을 혼자 제주도에 와서 별 보려고 이 천백고지에 올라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맞이했다는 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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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합니다.
I'm headed to the top, can't stop in the middle. We are on the rise, so keep watching the skies.
We don't need a night light, 'cause we're already glowing in your lifetime. No one's ever shown you what we're showing tonight. Watch our young hearts light up the night sky. We ain't even scared of the monsters in our closets they're made up. We ain't hiding out tonight. Watch our young hearts light up the night sky.
아, 개, 개 힘들어. 아, 이거 공부도 해야 돼 이제. 지금 오픈워터 따고 공부 안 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어드밴스드 또 공부해야 됩니다. 지금 제주도 와서 또 공부하게 생겼다. 그리고, 그리고 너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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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이게 인생이 맞냐? 이제 한 시간을 쉬었으니 나가야 됩니다. 한 시간 정도 잤고
들어가셨어요?
이제 나가보려고요.
아, 이제 식사하시려고?
먹게요. 네, 너무 힘들어 잠깐 쉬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laughs> 내일 뵙겠습니다.
네, 올라가세요.
그러면 저희는 우선 카페를 갔다가 그 다음에 공부 좀 하고 밥 먹으러 갑시다. 고! 최대한 제주에서 사람 안 알려진 카페로 왔는데도 되게 오, 엄청 힙한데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네.
혹시 그 원두가 뭐 있나요?
저희 여기 두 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A가 이제 고소한 타입이고 B가 산미, 산미 없는 걸로요.
아, 산미 없는 걸로 부탁드릴게요. 네. 스쿠버다이빙 자격증은 이론 공부도 있어서 이렇게 제주의 예쁜 카페들도 구경하면서 공부를 하니까 그나마 조금 <laughs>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게 또 카페 가면 다 커플들만 있고 혼자 저렇게 있으니까 하... 내가 생각한 제주의 분위기가 이게 맞아. 되게 막 사람 바글바글하고 이런 거 말고 그냥 이렇게 한적하게 나무 보고 풀 보고 하늘 보고 바다 보고 이게 맞는 것 같아. 이제 끝나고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오늘 생일 저녁 식사다 보니까 제가 좀 맛있는 걸 먹고 싶어서 오마카세를 예약했단 말이에요. 한 끼에 십삼만 원 정도 한다고 해요. 뭐 롯데호텔 모모야마에 있던 분이라고 하니까 한번 믿고 가보겠습니다. 나 이런 비싼 데 밥 먹는 거 진짜 어색해. <laughs>
A pretty soul that needs more shine. My world has come together, and maybe I just wanna let it shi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옷을 갈아입고 출발을 해야 되는데 생각보다 지금 비가 많이 옵니다. 제 수트 입었고 마지막 날 수업 받으러 갑니다. 오늘만 하면 어드밴스드까지 자격증이 나요. 아, 근데 이거 따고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어, 어드밴스 해양에서 하는 딥하고 딥 다이빙하고 보트 다이빙을 할 건데, 어, 그, 그건 책 좀 보셨죠?
네. 네, 어제 봤는데 제가 모르는 게 두 군데 있어서 체크하고 갖고 내려왔거든요.
네. 아, 예. 일단 한번 또 알려.
근데 그거를 지금 가방을 놓고 와서. 이제 보트 다이빙을 들어가야 되는 순간인데 어, 교육이라서 영상을 못 찍는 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지금 일 차, 일 차 다이빙 끝나고 왔는데 멀미 때문에 진짜 뒤질 것 같아요. 아. 이제 이 차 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배가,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제발 멀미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제 두 번째 다이빙을 하러 배 안으로 들어왔고 장비 또 착용해야 돼요. 진짜 혼자 여행의 장점은 이런 거, 그냥, 그냥 아무데나 그냥 와서 막 바다 보고 할 수 있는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미쳤다 진짜. 진짜 그냥 이렇게 가다가 아무데나 차 저렇게 저렇게 그냥 바다 보이길래 차 그냥 세워놓고 바로 그냥 이렇게 와서 바다 구경하고. 와, 진짜 너무 좋다.
인증증 한번 보고 오픈워터 다이버, 그다음에 어드밴스드 오픈워터 다이버에서 아, 두 개의 쇼를 마쳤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땄습니다. <laughs> 이게 뭐야?
드디어.
<laughs> 이, 지금 이거 지금 두 장 따려고 지금 개쌩 고생했다고 지금. 와. 아, 이제, 이제 해외에서도 이거 해외에서도 되는 거죠?
그럼요. 다 전 세계 어디, 패디 저희는 어, 전 세계 어디든 다 가능합니다.
땄습니다. 야, 진짜 지렸다. 내가 진짜 제주도 와서 이것만 겁나 했는데 결국 둘 다 땄다. 그럼 저거는 다 직접 찍으신 거예요, 이거랑 이거는?
예, 이거 다 찍, 직접 찍으신 거예요.
와, 대박이다.
예. 칼라는 밑에 있고요. 똑같은 건데 위에는 흑백, 밑에는 칼라.
아, 근데 진짜 이런 걸 바다에서 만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저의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을 기념해서 뭔가 좀 특별한 걸 하려고 생각을 하다가 스쿠버다이빙 자격증을 따게 됐는데 진짜 저 물을 진짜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예상외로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뭐 이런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뭐 얼-, 얼마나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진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항상 얘기하는 그런 경험이라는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생각하는 사람이다 보니 새로운 경험을 하는 건 정말 뜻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경험을 할 때 조금 더 신선한 자극을 받으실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 근데 진짜 무서웠다. <laughs>